어이 달리기 어이.
에이.
<laughs>
에이.
가보자 가보자.
봅시다.
계속 교전이에요? 쭉쭉?
네.
도망가시면 안 돼요 사부님.
아, 안 가요.
<laughs> 와 팰리스 개 많다.
와우.
저게 많은 거야?
개 많은데?
<laughs>
내 쪽에서는 엄청 많이 보이는데?
그래? 난 별로 안.
어 있다 시장.
어, 뒤에 한 팀. 시장 한 팀.
네 마리?
우리가 빠르다.
어.
네, 얘네 한참 내려요. 맞아, 하나 늦은 거 있고. 하늘에 있다.
Hello, friends. 친구 왔다.
어디? 아 잠깐만 아! 깜짝 놀랐.
큰 창 안에 있어.
와 이거 어째 잡았냐?
그러면 이거 큰 창하고 쟤가 마지막이네. 짤집.
네.
와
한 팀 있어요.
여기 안에 봤, 들어갔어요?
아, 보인다.
아,
끝에 있다.
기절?
라스트
여긴가? 이 번?
이젠 짤집 위치도 말해줘야 돼?
아 짤집이라 했어. 못 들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 못 들었어 진짜. 여보세요?
와.
와 심장 떨어질 뻔했네.
안 떨어졌잖아요.
여보세요? <laughs> 양반들이.
심장 떨어지면 죽는데 어떻게 떨어져?
짤집 잡으러 가?
쟤는 빨리
아니, 무시하자. 어디 간지도 모르고. 하, 하실 거면 하셔도 돼요.
있는데 여기 있어 있어 여기 있어. 이 번에.
아직도 있어?
어 이 번에 있어. 이 번 뒤로 갔어.
그럼 갈게요.
이 집 뒤? 더 뒤로 빠진다. 지금 이 번.
섞일, 섞일 것 같은데.
담벼락 쪽? 단차 끼고 이렇게 가는 거 몰라. 아 여기 가네 가네 여기 가네. 이 번. 배율 없어 나.
음.
이번에?
음, 제 오토바이 타러 오는 것 같은데.
아니 잠깐만. 어디 갔냐? 어? 어디 갔지?
보이는 거 없는데.
뒤로 쭉
너 브리핑 믿어도 되는 거야?
위에서, 위에서,
뒤로 쭉 빠져. 아니 진짜 거기 있었어. 아 여기 ping ping ping. 이 번 이 번.
아, 도로 뛴다, 도로 뛴다. 핑, 한 번, 사 번.
나 배율이 없어가지고.
어, 이쪽에 있다.
잡으러 가 잡으러 가. <laughs>
단차에 있는 거죠?
여기 저, 정 바닥에 있어요. 엎드려 있어요.
아, 논바닥에 있어요?
뿌락지는 남기지 않는다.
네, 논바닥.
킬.
<laughs>
끝났고.
나이스.
<laughs> 열심히도 도망가시네.
그러니까 여기까지 도망갔네. 파밍은 됐나?
파밍? 어.
제일 잘한 거 같은데, 제가.
어.
요거 오토바이 타고 오시면 돼요.
난 파밍해야 되니까 먼저 갈게.
나 나도 나도 파밍해야 돼. 여보세요? <laughs> 야 나도 데려가.
<laughs>
넌 그거 파밍해.
그냥 걸어오세요, 두 분.
야 이거 뭐 없잖아 얘. 내 약도 없어 엄마.
못 싸우게 제가 바퀴 터트려 놨어요. 같이 뛰어오세요.
에이.
야, 그걸 또 간다고?
확실히 공평하시긴 하시다.
아, 확실하게 해야죠.
야, 그걸 또 간다고?
음. <laughs> 아, 이것도 내가 앞바퀴를 못 터뜨렸네.
와, 저걸 타고 간다.
아이고, 잘 왔습니다.
와, 진짜 레전드.
아유,
이게, 이게 팀이야?
확실히 공평하셔.
평등하게 해놨어요, 방금.
그죠, 그죠.
앞바퀴 깠는데도 그냥 가네.
음, 저건 기술이지.
왜 이제 왔냐?
야, 이씨.
다이어트 중 아니에요?
여보세요?
진짜 파밍충이네.
아, 엄청 열심히 뛰시길래.
파밍 중이네, 이러고.
라이트 하나 필요.
저는 괜찮냐?
아, 미니 들어야겠다.
아, 에미사고도 재밌던데.
안 들 거잖아.
들어줘? 들어도 돼.
좀 들어봐라.
에미사도 그 있었는데.
아까 너가 핑 찍은 곳에 있잖아.
두 개나 있다, 두 개나. 하나 더 들 사람. 하나 더 드실 분?
<clears throat> 무시하죠.
왜 이거 같이 다니면서 차 터뜨리면 얼마나 좋아.
대답 안 하는 중.
에이, 진짜. 팀 맞아, 이거?
음, 고배 하나 필요.
고배 그 아까 저 이 번이 팔 배, 팔 배율 먹었어요.
내가 먹었어, 내가 먹었어. <laughs> 이러는 거야, 지금? 이러는 거야?
어, 아니 브리핑이잖아 이거.
여기 뭐지?
아니, 그게 무슨 브리핑이야. 내가 쓰는 건데.
여기 특히 아니 브리핑 한 거잖아.
<laughs> 아니.
그죠, 그죠. 뭐 우리 팀 저 뭐야 파밍 현황 보고.
그래.
팔배 넣었어요.
밥에 먹었어요.
까비.
늦었죠. 아까 전에 준다고 했으면 진짜 깔끔하게 줬을 텐데.
아, 주워 온 거야, 찾아서.
그니까 아까 전에 준다고 했으면은.
너가 찾았어야지.
안 본 사이에 굉장히 용감해지셨습니다.
앞에 차 진행한다.
제가 운전하는 차에 타다 타시다니.
우리 정면으로 저 차 끌러 올 거예요.
저 에미사고잖아요.
훌륭, 훌륭.
확인.
뭐야, 집으로 갔나? 집으로 간 것 같은데?
거기 단차, 단차 세웠어, 단차 세웠어. 이 번 단차 세웠어.
아?
한 칸 뒤, 이 번.
다시야.
아, 사람 있어?
어.
이 번.
아씨, 이거 안 내려줘.
다시 그거 해줘야 돼.
<laughs> 차 뒤에 있어.
그거 해줘야 돼, 다시.
어이구. 다시
단차 두 대
나이스.
기절이고.
때려놨어. 반대 단차 때려놨어.
강변이 앞으로 넘어가서 봐줄래요? 이 번 핑에 있어요.
네.
아니, 이거 차가 호박죽을 해버리네?
어, 폭 제 거예요. 라이딩 폭.
Thank you.
어.
한 대 더 온다, 제 쪽으로.
확인, 확인.
어 저기 한 대 더 와요. 삼 번에도.
차 두 대 더 온다. 여기 핑? 지금 사 번에 하나 세웠어.
배도배트. 확인.
사 번 쪽에도 하나 세웠어.
왜 안 죽냐? 차 바퀴 터졌다.
사, 사 번에서 쏜가?
아! 아, 씨.
이거 건너에도 있어.
이 번, 이 번?
우리 잡으러 왔던 애는 죽었다.
응.
지금 사 번하고 이 번.
사 번 확인. 다른 데서 또 차 들어온다.
사 번 빠지고.
사 번 하고.
사 번 제 쪽으로 온다. 저 찍어.
오케이.
저 확대 찍으러 가는 거지.
가면이 그거 강남, 가면이 그거 강남, 아, 가면이 연막안으로 가 있어 가야 돼.
아니야, 못 찍었어, 못 찍었어. 사 번. 네. 위에 꼭대기 바위 세웠어.
야, 차 타고 가자. 너 피 먹어.
바위 바위 해야 돼, 바위.
아!
너무 많.
사 번 바위 세웠어, 한 마리.
갑자기. <laughs>
와.
바위 세웠어.
나이스.
위에 강 안 나온다. 이 번 쪽에서 쏘는 거예요.
사람 다 어디 갔냐 하니까 여기다 있네.
어 여기 단차에도 왔어요 삼 번.
한 팀 더 왔다. 네, 딴 팀 또 왔어요.
왜 여기서 다 정모하노?
<laughs>
같이 탈게.
네. 뒤로 아예 빼죠.
음, 확 빼야 될.
뺐다가 다시 시작합시다.
앞에 폰이 진행.
바퀴 빨간데.
네.
오이구. <laughs>
<laughs> 어 내렸다.
내렸다, 내렸다.
어? 어?
우와.
<laughs> 잘 쏜다.
우와.
오!
<laughs>
와우. 아 까비.
아, 점프됐어요.
점프.
까비.
점프, 개구리 점프.
내
음, 시장한다.
시장 한 팀?
오른쪽에 있다.
한 팀?
터미널 가나?
얘 삼 번 쪽으로 내릴 것 같은데?
터미널 가는 거지.
네, 더 들어갔는데요?
<unintelligible> 것 같은데요.
그러네. 야, 용천 봐봐. <laughs>
이거, 뭐야, 짤도 있다.
이야.
뒤에. 사 번도 있고.
용산사다, 용산사.
아, 확인?
네.
짭짤 확인.
용산서. <laughs>
용산 팰리스.
아이씨.
<laughs>
용리스, 용리스.
여기 빡푸시인가요?
터미널 한 명 아니야?
하시고 싶은 거 하셔도 됩니다.
아니, 한 팀. 일단 그럼 건방진 짤을 잡으러 갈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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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시장, 아, 저기, 저기 터미널만 밉시다, 터미널.
하고 싶은 거 하라 해놓고.
아이, 그래도 너무 멋없잖아요. 잘 잡으러 가는 거. <laughs>
<laughs> 하고 싶은 거를 놓고.
<laughs>
방금, 와, 진짜 방금 진짜 서운한, 서운한 느낌이.
아니, <laughs> 서운한 게 아니라, 그,
바 바로 통제. <laughs> 기다려. <laughs>
입, 입 한 삼 센티미터 나온 것 같은데, 방금.
아이, 짤은 좀.
<laughs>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파, 파라 해놨다가,
<laughs>
그니까, 그니까.
하지 말라 했다가.
<laughs> 음.
하지 마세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어 바로 통제, 바로 통제.
저 이번님 안 가는데요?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저분은, 저분은 <laughs> 그, 빠,
아니, 가는 중. 아니, 아니, <laughs> 뭐가 없어서. 사부님, 그러는 사부님도 아니잖아요.
저분은 랭커드 출신이라서.
에이, 진짜, <laughs> 야, 이씨.
랭커드 출신. 렌출, 렌출.
저 뭐라고요?
에이, 그러지 마. 야, 백업이 얼마나 빠른데. 아, 진짜.
나 사운드 없어.
도망갔냐? 아, 왜 안 먹어줘?
공간 안에 있다.
오케이.
이 층에 있다.
오케이. 연막 우리야?
어.
응.
옥상을 올린 것 같기도 하고.
응.
이거 본관 별로 없는 것 같아. 본관 밀어버리자.
응.
음.
저 터미널
중앙에서
가면 거기 강 나와요.
쪽이에요.
네.
반대 계단 올라간다.
어, 가면 그 새둥이 따라와 주세요.
네.
내 머리 위에 있다.
기다려.
나이스.
이 층 창문 깨는 사운드 났는데? 방금?
어.
큰 게 중앙 계단. 중앙 계단 하나 있어요.
준비하게.
기절. 하나 더.
어디야?
어, 계단 내려왔어요.
내 반피야. 너 밑에.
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저 딱딱이 쏘던 애 여기 있었는데 사 번에?
확인. 걔 그 텃자리들이 붙인 듯? 귀여워. 자식들.
감사합니다. 음.
어, 뭐야, 여기 잠그고 있다.
확인.
도라이 같은 새끼 이거 씨. 네, 핑바이디 사 번.
네. 한 마리였죠?
네, 한 마리 보이는 거 일단. 일단 한 마리 보이는 거. 이번엔 차 타고 가볼래요? 가든가 아니면 해도 되고. 차 부셔도 돼요, 이거.
아, 차, 차 세워져 있다. 차 쪽에 있어요.
차 부셔도
총소리 들리죠? 내려왔어요, 걔. 다시아 있어, 저기.
그대로 있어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나이스.
차 부셔고요.
그 다시아 탔어? 올린다. 내가 차로 박아줄게. 여기 친구 같이 있다. 다시아는 캐피야. 폰이랑 같이 붙어있더라. 빼네.
포니 사운드. 이 번 쪽. 이걸 핑바이 세웠다. 사 번. 아, 뺐다. 뺐어요, 왼쪽으로. 더 갔어요. 네, 핑.
네.
지금 사 번. 지금 사 번에 있어.
확인.
세 바퀴 돌렸어. 그렇지 않아.
밑으로 내려갔어, 쌀집으로. 쟤 밀어버리자. 다시아 있는 거 조심해, 거기 친구.
멀리서 사운드 나던데, 방금. 음.
왜 기절.
얘 다시야 친구 블루칩 처먹으러 오는 거 같은데.
<laughs>
딱 느낌이. 아, 맞네. 슬쩍 붙어봐야겠네.
뭐 나머지 두 분은 마이크 끄고 하시나?
아 아니죠. 지금 굉장히 집중 상태입니다.
사 번 차 탔고 다시.
아, 뭐야, 나 마이크 꺼져 있었어?
그럴 것 같더라.
와, 개열심히 브리핑하고 있었는데.
아니 어느, 어느 정도 눈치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렇게 도망가는데요.
<laughs>
너, 아니, 나 전혀. 아니, 근데 내가 말하는데 다 대답을 해주더라고.
네.
아니, 나 진짜 대답 잘해주길래 나 마이크 꺼져 있는지 몰랐어.
<laughs>
어. 대기자리고. 똑같다
선생님.
폭 들어왔다.
거기.
와.
지금 위치 몰라. 아, 앞에 왔다. 제 정면 담벼락.
왼쪽 끝에.
여기?
아, 핑해.
나이스.
어디로 가요?
그냥 진행해버리죠. 뭐 이 셋 중에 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
<laughs>
그죠, 그죠.
나 맞으면 바로 꺾어갖고. <laughs>
나? <laughs> 나야?
그럴 줄 알고 삼 번에 타 있습니다.
아, 해봐, 해봐, 해봐. 괜찮아. 해봐, 해봐. 이 포토가 지금 가고 있는, 움직이는 건가? 오이!
아이.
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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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
아니요, 그냥 세워져 있는 거예요.
이거 맞냐?
못해 이대로.
<laughs> 야.
몸무게를 오른쪽으로.
기다려봐.
아니, 아니.
갈게.
얘네 아직
야, 오약 아직도 싸, 아니, 저 뭐 아직도 싸우네, 용천.
가자. 앞에 고라니 빨리 쏴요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땅 땅 땅.
에이.
바꿔서 가죠.
야! <laughs> 씨.
그거 타요. 다시 타고 와요.
아아 어 어 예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
그냥 와요. 그냥 와요.
안녕히 계세요.
그 차 여기 하나 있다.
아 아 견 견적
차 여기 하나 있어.
에이, 진짜.
그렇게 달리기가 느려서 쓰나.
누가 차를 엎어가지고, 아, 정말.
차 들어오면은 오른쪽으로 드리프트.
오, 좋은 거 배웠다.
그죠?
창고 있으면 박을 겁니다.
예예. 학습 완료.
어, 있, 있다.
네.
나가버려.
밖으로 또 돌아줄게. 와볼래요, 이거?
연막 나야.
음.
넘어간다.
얘 박격포 쐈네.
해우소 안에 봐줄래요?
어디?
어 있다, 있다. 있어, 있어요, 있어요. 있어. 그러자, 그러자.
개피야, 개피야, 개피야.
내려와봐.
오른쪽.
허야! <laughs>
아 이거
안에 들어가 볼래요?
새끼들. 과학집에
온다.
가운데.
쏜다. 과학집에 쏜다.
네.
폭 가러 온다. 이거 친구다, 과학집.
밖에. 라이딩 하는 거 두 대 때려놔. 기다리고.
나이스.
한 대 더, 사운드.
강민이 이거 그냥 그걸로 살리자. 폭 들어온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응.
나 지금 위치 안 보여.
잠깐만.
원핑이야.
어.
폭 들어왔나?
쏘는 중.
하나 기절이고. 열킬.
내 뒤에 붙어있거든, 하나 사운드.
하디 하나 있다.
반대 넘겨줄게요. 기절. 하나 둘 서로.
확인, 주소 확인.
서로.
하나 옮긴다.
야, 있다.
어디, 어디?
아직 하나 있어. 연막 안에.
어디 있어? 연막? 확인, 확인.
일 번 핑, 어. 지금 여기로 왔다.
머리 두 개 있어요.
일 번, 일 번.
어, 개피.
제 개피.
네, 창거리, 창거리. 나한테 안 보여, 그거.
할 수 있어.
좀 까놨어요. 여기다.
먹었다. 나이스.
끝났어, 끝났어.
나이스.
개놈 새끼들. 이거 어디서 살려야 되지?
잠깐만요.
이거
블루칩 일단 들고.
제가 들고는 있어.
용천.
용천 아직도 싸우던데?
어.
아, 그래? <laughs>
<laughs> 용천 싸...
제가
어이! 링스! 어이! 어디냐?
어 저 바 나무 뒤에다 나무 뒤에.
과학집 쪽 아니야?
나무 뒤?
요 요 요 요 요 삼 번 나무 뒤.
아, 이거, 이건가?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핑.
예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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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 번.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 계속 쏴주는 중. 나무 뒤 그대로?
뭐야, 글라이더 소리.
아, 이거 왼쪽에 하나 더 있는데.
야, 먹으러 왔나 보네, 또.
이 번 그대로 사 번 하나.
뭐, 내 차가 없어. 이제 차 탔다.
응?
예.
그리고 두 마리 뛰어다닌다? 도로가?
어이! 달리기, 어이!
에이.
<laughs> 에이.
<laughs> 어이, 달리기!
에이.
<laughs>
어이, 달리기! 여기도 있지! 어이! 어, 저, 뭐야, 두 마리인데? 두 마리야, 두 마리야.
대기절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어.
<laughs> 어쩔 줄 몰랐는데, 이제? 나이스, 나이스. 죽겠다. 죽을 듯? 나이스!
끝났어요.
<laughs>
아니, 이런 바보들한테 죽어?
<laughs> 아니, 그 달리기 하는데 실려다가 개웃기네.